어, 차조기를 어, 씻어서, 차조기 풀 따서 씻어서 어, 소금에 절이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우선에 우리가 몇 차례 에, 먼지 같은 거, 모래 같은 거 헹구겠습니다. 어, 차조기가 물에 다 헹구고 난 다음에 이제 소금을 좀 이렇게 많이 허옇게 많이 뿌립니다. 어, 오늘 요거 하는 거는 어, 우메보시가 아니고, 어, 우메보시는 많이 이제 어, 알려진 거고, 우메보시가 아니고 어, 차조기를 이용해서 어, 매실 액기스의 색을 내고 매실 액기스의 어떤 효능을 예, 저 좋게 하기 위해서 차조기 잎을 갖다가 브랜딩하는 과정입니다. 어, 비율은 똑같습니다. 비율은 우메보시하고 같이 어, 매실 오 킬로그램 분량에 차조기 잎 일 킬로그램, 어, 잎 기준으로 일 킬로그램, 어, 그렇게 해서 소금에 이렇게 절입니다. 음, 어, 요걸 십 분 정도 절이면은 어, 소금이 예, 다 절여집니다. 예, 소금을 좀 많이 넣었더니만은 음, 십 분 안 돼서 다 절여졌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게 물로 헹궈집니다. 어, 소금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걸 매실청에 넣는 걸로 하기 때문에 짠맛을 빼내 갖고 어, 어, 꼭 짜고, 어, 헹구, 꼭 짜고, 어, 치댈 겁니다. 예. 그 건지는 거는 이 수변망, 수변망을 이용해서 건집니다. 예, 잔잔한 것도 다 건질 수 있기 때문에, 예, 흐르는 물에 헹구고, 예, 이렇게. 예, 헹궈서 이제 스램, 스램 다라에 담았는데, 예, 요걸 이제, 어, 일 킬로그램 기준으로, 어, 십 분, 십오 분 치댈 건데, 어, 지금은 치대지 않아도 색깔이 많이 나옵니다. 예, 보라색. 자, 이걸 치대면은 더 진한 보라색이 나옵니다. 예, 요거는 차조기의 보라색 안토시아닌. 음, 차조기의 효능은 인터넷에 검색하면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제가 단편적으로 몇 가지 하는 것보다는 검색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 몸을 따뜻하게 하고 신경안정제, 루틴 성분 많아서 눈 건강에 좋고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알러지 반응에 좋고. 예. 예. 어, 칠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물이 어떨지. 예, 이렇게 진하게 나옵니다. 어, 이걸, 어, 매실액기스 구연산이 섞으면은, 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이 여름에 이제 담궈 두었던, 음, 매실, 이거 벌써 한 달 있다가 건져내야 되는데, 어, 어쩌다 보니 이제 그냥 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걸려내는 거 약간 벌그스름하고 노르스름한 거, 어, 매실액을 어, 여기 넣어 보겠습니다. 색깔을 한번 보십시오. 예. 보라색이던 차조기 물이, 예, 빨갛게 이렇게 변해갑니다. 예. 예. 다시 매실액기스를 다 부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색깔이 변하는지. 예. 예. 이렇게 빨갛게 색깔이 변하고, 음, 요거는, 음, 삼 일 정도 해서 일주일 있, 있다가 이 차조기 잎 자체를 건져내 버립니다. 예, 거름망에 갖고 딱 건져내 버립니다. 예. 예, 어, 차조기 잎을, 어, 매실에 블렌딩하는 거는 이제 작업이, 어, 되었고요. 어, 매실 액기스를, 어, 매실청을 오 킬로그램 담으면은 주로 요거 이제 이, 이 리터 생수병에, 어, 네 개 정도, 어, 조금 모자랄 수도 있고, 어, 그렇게 나옵니다. 이 리터짜리 네 개 정도. 어, 이미 담아놨는 분들은 이제 이거 네 병 기준으로, 어, 차조기 일 킬로그램를 사용하면, 어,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거는 저희가, 어, 이렇게 만들었는, 어, 차조기 매실 액기스를 <laughs> 예, 사이 좋은 자소 매실, 예, 사이 좋은 자소 매실 이래 갖고 저희가 한빛농장 요 제품으로, 어, 이렇게, 어, 상품화해서 판매하는 거고, 어, 요 디자인에서는 이제 차조기하고 매실, 어, 이렇게 이름을 내갖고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 어, 색깔이, 음, 이게 카메라 색깔하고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어, 빨간색이고, 어, 이것도 설탕이 많기 때문에 다섯 배 정도 희석이 되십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영상에서는 이거 한천가루라고 있습니다. 한천가루. 예, 한천가루라고 이게 삼백 그램짜리 판매되는 게 있는데 검색하면 나옵니다. 우뭇가사리. 에, 그러니까, 어, 한천국수 만드는 그겁니다. 이걸로 이용을 해서, 어, 빨간, 음, 이 사이좋은 자소 매실, 음, 매실 액기스로, 어, 만드는, 음, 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